바야흐로 대선의 계절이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누가 대선 후보가 되고 누가 대통령이 될 것인지가 이제 초미의 관심사인데, 여당은 이미 대선 후보가 결정됐고 야당은 이제 후보 토론회 중에 있습니다. 네 명의 후보자가 여기저기 다니면서 토론을 하는데, 토론의 내용은 한마디로 요약할 수가 있어요. 그것이 뭐냐면 각 후보자들이 뭐라고 말하냐면, 내가 적임자입니다. 상대방은 적임자가 아닙니다. 나는 준비됐습니다. 저 사람은 이래저래서 안 됩니다. 나는 이래서 됩니다. 하고 자기를 부각시키고 상대방을 깎아내리는 것이 토론의 내용이에요. 그래서 사회자가 물어보면 사회자의 질문의 요지가 뭐냐면, 당신은 대통령으로서 준비됐습니까? 이 질문이고, 이 후보자들의 대답은 뭐냐면, 네, 나는 준비됐습니다. 하지만 저 사람은 아닙니다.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내가 적임자고 저 사람은 이래저, 이래서 안 되고 저것 때문에 안 되고 저 사람은 흠결이 많고 도덕성이 어떻고 뭐 이런, 이런저런 이유로 아, 자기가 적임자라는 거예요. 아, 듣다 보면 아, 참 이게 대통령의 자리라는 것이 어떤 자리인가. 결국 판단은 그리스도, 저, 저, 어, 판단은 국민들이 하겠지만 그리스도인들이 정치인이 돼야 돼요. 국회의원도 돼야 돼요. 하지만 이런 걸 보면 과연 예수들 신실하게 믿는 사람들이 이런 후보의 자리에 나가서 상대방을 그렇게 막 가차없이 깎아내고 자기를 더 포장해서 더 그럴듯하게 보이고 하는 일을 할 수 있을까? 참, 어, 어, 고민이에요. 황교안 대표가 이제 그런 경우잖아요. 뭐 전도사다, 뭐 뭐다 이렇게 믿음이 좋은 사람이다 하지만 과연 거기서 그 진흙탕 속에서 자기를 지키며 자기를 부각시킬 수 있을까? 믿는 사람들이 많이 정치판에 들어가야 하지만 참 쉽지 않은 일이다. 지금도 그렇지만 이천 년 전에 한 사람이 많은 사람들의 주목을 받고, 어, 또 세상에 이 주목을 받는 한 사람이 있었어요. 그는 광야에서 살았고 어, 볼품없는 옷을 입었고, 어, 형편없는 음식을 먹었고, 어, 그는 사역자였는데 청빈한 삶을, 아, 살았어요. 하지만 그가 하는 사역은 그의 외모와는 달리 아주 성공적이었다. 많은 사람들이 그에게 왔고 많은 사람들이 그에게 머리를 조아렸어요. 그의 사역이 얼마나 성공적이었는지 그 당시 유대 이 지도자들을 긴장시키고 불안하게 할 만큼 그의 사역은 성공적이었는데 그의 이름이 누구냐면 요한이에요. 근데 요한이라고 하면 오늘 본문을 기록한 사도 요한도 있는데 이 요한의 별명이 뭐냐면 세례 요한이에요. 우리가 보통 세례 요한 이렇게 부르는데 왜 세례 요한이라고 부르냐면 세례 요한 하면 그 사람이 누군지를 모두가 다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요한이 누구냐 하면 세례를 베푼 사람이다. 그의 주된 사역이 뭐냐면 세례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할 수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이 주된 사역이 세례였을 뿐만 아니라 세례 요한은 세례만 준 것이 아니라 설교도 했어요. 설교의 내용이 복잡하게 뭐 강해 설교다 이런 게 아니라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이 독사의 자식들아 하고 강하게 설교를 했는데, 이 사역이 성공적인 걸 보면 무엇이 이 세례 요한을 그렇게 성공적으로 사역하게 할 수, 했을까? 어떻게 세례 요한에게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왔으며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을 수 있었을까? 그가 광야에서 사역하기 때문이었을까? 아니면 그가 볼품없는 옷을 입고 청빈한 삶을 살았기 때문일까? 아니면 그의 인격 때문일까? 우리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유명한 목사님들이나, 목사님들이나 아니면 사역을 크게 하시는 목사님들을 보면 어떻게 하면 나도 저렇게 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안 해본 목회자가 어디 있겠어요? 저분처럼. 그래서 큰 목회를 하시는 분들마다 뭘 하냐면 세미나를 많이 해요. 내가 해보니까 되더라. 내가 제자 훈련하니까 되더라. 내가 어머니 기도하니까 되더라. 내가 성경 공부 이렇게 가르치니까 성, 사람들이 몰려오더라. 그렇게 말해요. 어떤 분들은 제가 직장 다닐 때 이제 지방에 이렇게 이제 사무실을 내야 되는데 그때 유행이 뭐였느냐면 자기 건물을 갖는 거였어요. 이게 임대로 하기도 하지만 자기 건물을 가져야 되는, 왜냐하면 자기 건물이 경쟁력이라는 거예요. 자기 건물이 있는 것과 없는 것은 특별히 이 금융기관 같은 경우는 다릅니다. 해가지고 자기 건물을 짓고 사는 일이 유행이어서 어, 많은 회사들이 그렇게 했는데 목회도 마찬가지예요. 어, 어떤 목사님이 그러시더라고요. 목사님, 자기 예배당, 자기 건물이 있어야 자기 건물이 전도예요. 이게 자기 건물이 전도예요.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목사님 청라에 자기 건물을 크게 지으셨는데 과연 사역이 성공적으로 되기 위해서 훌륭한 자기 건물이, 예배당이 있어야 하고, 아니면 좋은 프로그램이 있어야 하고, 아니면 요한처럼 하면 많은 사람들이 올 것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까? 그것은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자기 건물이, 자기 예배당이 전도라고 말씀하셨던 그 목사님은 십여 년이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 예배당, 빚내서 예배당 지은 것 때문에 어려움을 겪고 있어요. 그러니까 맞을 수도 있고 안 맞을 수도 있는 것 같아. 근데 사도 세례 요한의 같은 경우는 왜 그의 사역이 성공적이었을까? 우리가 그 외형만 보지만 성경은 진정한 성공이 뭐냐에 대해서 우리에게 질문을 해요. 네가 생각하는 성공은 뭐냐? 사도 이 세례 요한은 요한이라는 이름 자체를 하나님이 지어주셨어요. 사가랴에게 아들을 낳을 것인데 이름을 요한이라 하라 하시면서 이 세례 요한을 어머니 뱃속에 있을 때부터 성령으로 충만케 하셨어요.
그것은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 요한을 통해서 이루실 일이 있고 하나님께서 요한에게 맡겨주신 사명이 있기 때문에 이름을 요한이라고 짓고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성령 충만케 하셨단 말이죠. 이 세례 요한은 자기가 누구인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이 사명이 무엇인지를 제대로 알고 있었다. 그래서 유대교 지도자들이 세례 요한에게 사람을 보내서 물어보는 거예요. 넌 누구냐? 너 그리스도야? 너 엘리야야? 너 그 선지자, 그냥 선지자가 아니라 모세가 말한 모세와 같은 그 선지자냐? 물어보는 거예요. 사람들이 생각할 때에 지금 이 세례 요한은 마치 그리스도인 것 같기도 하고 말세에 온다고 예언됐던 엘리야 같기도 하고 모세를 통해서 말씀하셨던 모세와 같은 그 선지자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그만큼 세례 요한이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있었고 사람들의 주목을 받고 있었다는 거예요. 세례 요한이 대답 안 하면 돼요. 넘어가면 사람들은 계속해서 세례 요한을 그리스도일 거야, 엘리야가 맞아, 그 선지자가 맞아 할 텐데, 사도 이 세례 요한은 분명하게 아니야, 나는 그리스도가 아닙니다. 나는 엘리야가 아니에요. 나는 그 선지자가 아니에요. 분명하게 대답했어요. 그러더니 유대인 지도자들이 보낸 사람들이 물어보는, 근데 너 그리스도도 아니고 엘리야도 아니고 너 그 선지자도 아닌데 왜 세례를 주는 거야? 하고 물어보니까, 이 왜 세례를 주냐고 물어보느냐면, 이 당시의 세례는 유대교인이 아닌 사람이 유대교로 개종할 때에 이 세례를 베풀었어요. 세례를 받으면 유대교인이 되고, 또 이 세례를 베풀려면 공식적으로 이 허락을 받고 세례를 줘야지, 허락을 받지 않고 세례를 주면 위법이 되니까, 너 지금 누구에게 허락받고 이 세례를 주는 거냐? 그리스도도 아니고 엘리야도 아니고 그 선지자도 아니라면서 누구에게 허락받고 이 세례를 주는 거야? 이렇게 물어볼 때에 세례 요한이 뭐라고 대답하느냐면, 내가 왜 이 세례를 주느냐면 그렇게 대답하지 않고 이십육 절 요한이 대답하되 나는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너희 가운데 너희가 알지 못하는 한 사람이 섰으니, 이십칠 절 곧 내 뒤에 오시는 이가 오시는 그이라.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하더라. 이렇게 대답하는 거예요. 너 왜 세례를 주는 거야 했더니 내가 왜 세례를 주냐면 이렇게 대답하지 않고, 나는 내 뒤에 오시는 분이 있는데 너희 중에 서 계신 분이 있는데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다. 신발끈을 푸는 일은 누가 하는 일이냐면 하인이 하는 거예요.
이 당시에 랍비, 스승, 선생님들을 따르는 제자들이 있었는데 제자는 스승이 시키는 대로 해요. 스승을 따라가는데 다 할 수 있지만 스승이 제자에게 시킬 수 없는 일, 제자가 스승을 위해서 할 수 없는 일이 뭐냐면 신발끈을 푸는 일이에요. 신발끈을 묶어주고 풀어주는 일인데 그 일은 누구만이 하는 일이라면 하인에게 시키는 일이었거든요. 근데 세례 요한이 지금 이렇게 사람들이 너 그리스도야? 엘리야야? 그 선지자야? 이렇게 인정할 정도로 사역에 성공적이고 또 사람들의 주목을 받던 세례 요한이 자기를 뭐라고 말하냐면 나는 하인만도 못하다. 그 사람에 비하면. 그러면 사도 요한이 자기를 비하시키고 지금 자기를 낮추어 말하고 자기를 지금 겸손 떨고 그러는 것이 아니라 지금 뭘 말하려고 하는 거냐면 내 뒤에 오시는 그분, 내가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할 그분이 누구냐면 나하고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엄청난 분이다 하고 예수님에 대해서 예수님을 바라보도록 나를 주목하지 말고 내 뒤에 오시는 그분을 주목해야 된다. 왜냐하면 너희들이 나를 이렇게 엄청나게 생각하지만 그분에 비하면 나는 아무것도 아닌 거야 하고 세례 요한이 이 사람들에게 나를 주목하지 말고 예수님을 주목하라 해서 지금 이 표현을 쓰고 있는 거거든요. 단순히 자기를 비하시키거나 겸손 떨기 위해서가 아니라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증언하기 위해서. 그래서 나를 주목하지 말고 나보다 더 크신 그분인, 나는 하인도 못 되는 그분에 비하면 나는 그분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할 자인 그분을 주목하라는 거예요. 이것이 뭐냐면 사도 이 세례 요한의 사역이고 세례 요한의 사명이에요. 하나님께서 그를 뱃속에서, 어머니 뱃속에서 성령 충만케 하신 것이 이 사명을 감당하도록 하기 위함인데, 이 세례 요한은 자기가 사람들의 주목을 받고 자기의 사역에 성공적으로 보일 때에 자기의 이 사명을 잊어버리지 않고 분명히 그 사명을 인식하고 그 사명을 감당하며 살았는데, 세례 요한은 자신의 이 사역을, 사명을 이사야 선지자의 글을 통해서 어, 밝혀주고 있어요. 그것이 어디에 있느냐면 이십삼 절, 너 누구냐? 물어보니까 이십삼 절 이르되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다. 이렇게 말. 나는 그리스도도, 그리스도가 아니야. 나는 엘리야가 아니야. 나는 그 선지자가 아니라 나는 누구냐면 소리다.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인데 나는 나를 주목하지 말고 지금 그분을 주목해야 되는데, 나보다 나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위대하신 그분을 주목해야 되는데, 나는 말씀도 아니고 나는 참 빛도 아니고 나는 생명도 아니고 나는 말씀을 전하고 참빛을 전하고 이 생명을 전하는 외치는 자의 소리다.
이게 세례 요한이 자신이 알고 있고 자신이 감당하고 있는 사역에 대해서, 사명에 대해서 한마디로 표현하는 거예요. 나는 소리다. 소리는 나야 돼. 소리가 나야 되잖아요. 소리는 퍼져 나가지만 없어져, 없어져 버려요. 소리가 언제까지 남아있진 않잖아요. 제가 여러분에게 소리로 지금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 물론 녹음이 되고 녹화는 되고 있습니다만 흩어져 버리는 거예요. 이 당시에 무슨 녹음이 있었겠어요. 근데 세례 요한은 많은 사람들의 주목을 받고 인정받고 있었지만, 아니야, 나는 소리야. 어떤 소리냐면 내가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할 그분, 그분이 누구냐면 말씀이시고 참빛이시고 생명이신 그분을 전하는 소리다. 이렇게 분명히 자기 정체성을 밝히고 있단 말이죠. 말씀이 아무리 좋아도 소리가 없으면 전파될 수 없잖아요. 말씀의 내용이 아무리 좋아도 소리가 아니고서는 그 말씀을 전할 수가 없어요. 전하지 못하면 사람들이 들을 수 없잖아요. 그래서 이 소리의 중요성에 대해서 로마서 십 장 십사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일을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일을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이렇게 말씀하셔요. 그러니까 구원받는 일에 있어서 이 말씀이 역사하고 이 말씀을 믿고 말씀이신 예수들을 믿고 구원을 받을 수 있는데, 행위가 아닌 믿음으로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을 받을 수 있는데, 믿으려면 들어야 한다는 거예요. 들어야 믿지. 근데 들으려면 누군가가 이 복음을, 예수님을, 말씀을 전하는 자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 사명을 세례 요한에게 주셨을 뿐만 아니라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저와 여러분, 예수들을 이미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사명이 뭐냐면 이 소리로서의 사명이란 말이죠. 이게 전파하는 자의 역할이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주신 이 사명이 뭐냐면 소리로서의 사명이에요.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세례 요한에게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이 소리로서의 사명을 주셨는데, 왜 우리가 이 사명에 대해서 잘 인식을 못하느냐면, 사람들은 누구나 자꾸 높아지기를 원해요. 주목받고 싶어해요. 인정받고 싶어해요. 목회자도 마찬가지고 직장인도 마찬가지고 어디에서 있든지 다 누구에게나 그런 심리가 있는데, 나에게 맞지 않는 옷도 있거든요. 내, 내게 주신 사명, 내게 주신 사역이 아닌 것을 붙들고 끙끙거려봤자 그것은 내 옷이 아닐 수 있어요. 그래서 성공적인 목회, 성공적인 삶은 뭐냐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맡겨주신 사명과 사역을 감당하고 수행하는 것이 성공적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노인분들을, 연로하신 분들을 맡겨주셨으면 그 사역을 하는 것이 사명이에요. 근데 젊은이들을 찾아서 뭐 대학로로 가고 어디로 가고 어린아이를 찾아서 학교 앞으로 가고, 물론 그것도 필요하지만 노숙자들을 맡겨주셨다면 한 명이 됐든 두 명이 됐든 노숙자를 붙들고 사역하는 것이 그것이 사명이에요. 몇 명이 됐느냐, 얼마나 사람들의 인정을 받느냐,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배당을 크게 지었느냐, 그것이 아니라 방송에 얼마나 나왔느냐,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광야에서든지 볼품없는 옷을 입고 형편없는 음식을 먹는다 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사역지고 사명이라면 그 일을 감당하는 것이 성공적인 목회이고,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그 사명을 감당하는 자리가 성공적인 인생을 사는 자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목사님은 어, 제가 졸업한 신학교를 졸업한 목사님이 신문에도 나고 이제 노숙자를 상대로 하면서 이 신문에도 많이 나오고 방송에도 나오고 하셨는데, 학교에 와서 한번 이제 채플 시간에 설교를 하셨어요. 그래서 자신의, 자신의 사역에 대해서 소개하고 책도 쓰셨는데, 영등포에서 이제 그 몸 파는 여인들을 상대로 이제 사역을 하고 하는데, 그분이 그러더라고요. 왜 거기서 사역하게 됐습니까? 물어보니까 하루는 영등포역에서 내려서 지나가는데 막 그 사람들이 그 몸 파는 여인들이 사람을 부르고 호객하고 또 노숙자들이 쓰러져 있는 거, 누워 있는 걸 볼 때에 너무 마음이 아프고 슬픈 마음을 그들이 막 불쌍해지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꾸 거기를 돌아다니게 되고 거기를 살펴보게 되고 하면서 칼에 맞기도 하고 또 매를 맞기도 하고 했는데, 하나님께서 결국은 그곳에서 사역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분이 거기를 떠나서 뭐 강남에를 가거나 어디에 가거나 큰 목회를 한다 할지라도 그것은 사명을 감당하거나 아니면 성공적인 목회라고 할 수는 없단 말이죠. 왜? 하나님께서 지금 세례 요한에게 맡겨주신 사명은 소리로서의 사명인데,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강남으로 가서 예루살렘으로 가서 하는 것이 아니라 그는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 살았단 말이죠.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필요한 사람들을 붙여주셔서 그곳에 왔고 사람들이 그에게 세례를 받았어요. 이것이 세례 요한이 누군지를 바로 알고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자의 모습이란 말이죠. 여러분, 저에게 높아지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이 누구에게 인정받기 위해서 나에게 맞지 않는 옷을 입고 멋을 내봐야 그것은 아름답지 못한 일이란 말이죠. 다윗이 골리앗과의 전투를 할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막 벌벌 떨고 있을 때에 어린 다윗이 임금에게, 사울에게 가서 내가 한번 가서 저자와 싸워보겠습니다 했더니 사울이 뭘 주냐면 자신이 입고 있던 갑옷을 벗어줘요. 그러면 임금님이 입고 있던 갑옷이니까 그들 백성 가운데서는 제일 견고한, 제일 믿을 만한 갑옷이었을 거 아니에요. 왕이 자기 갑옷을 벗어서 다윗에게 줄 정도면 이제 다윗에 대한 거는 기대가 있었을 텐데 다윗이 한번 그것을 입어보더니 걸리적거리고 자기 몸에 맞지 않으니까 벗어버려요. 임금님, 이걸 안 입는 게 낫겠어요. 그리고는 자기 옷을 입고는 물맷돌을 가지고 골리앗을 향해서 나간단 말이죠. 내 몸에 맞지 않는 옷은 걸리적거리고 불편할 뿐이에요. 어린아이들이, 어린아이들이 엄마가 없으면, 여러분들도 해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엄마가 없으면 엄마가 입는 원피스를 입어보고 또 루즈를 발라보고 엄마가 끼는 안경도 껴보고 엄마가 신는 뾰족구두도 신고 막 좋다고 해요. 입고 싶은 거야. 그런 신발을, 뾰족구두를 신고 싶은 거야. 근데 아무리 좋아 보여도 엄마 아버지가 볼 때는 불안하잖아요. 넘어진다. 그러다 밟힌다. 그러다 옷에 걸린다. 아무리 좋은 옷이라도 내 몸에 맞지 않으면 그것은 불편해요. 아름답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모두에게 주신 옷이 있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맡기신 사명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소리로서의 사명이에요. 누구에게나 이것을 감당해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을 보니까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너희는 복음을 전파하라. 소리, 소리여야 된다는 거잖아요. 또 마태를 통해서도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을 보니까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로 삼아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어라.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으라. 이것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사명이고 이것이 소리로서의 사역이란 말이죠. 그래서 세상에서 세례 요한처럼 내 뒤에, 곧 내 뒤에 오시는 그이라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다. 이 말씀이 예수님을 높이고 나를 주목하지 말고 예수님을 주목하라 하는 말씀인 것처럼 우리가 소리로서 그 역할이 뭐냐면 세상이 이 광야 같은 세상을 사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에 대해서 듣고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르도록 예수님의 제자가 되도록 외치는 것이 그것이 소리로서의 사명이단 말이죠. 이것을 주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맡겨주셨는데 저와 여러분이 나는 뭘까? 나는 누구일까? 이 정체성이 흔들려서 사람들이 방황해요.
성 정체성도 있잖아요. 그래서 요즘 그런 법을, 소수를 보호하는 법을 만들자 자꾸 그런 정체성이 흔들리니까 내가 여자냐? 남자냐? 나는 여자도 아니고 남자도 아니고 나는 누구냐? 나는 엄마냐? 나는 아버지냐? 나는 직장인이냐? 나는 성도냐? 집사냐? 나는 목회자냐? 나는 뭐냐? 이 정체성이 흔들리면 삶이 흔들리게 되는데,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분명하게 오늘 사도 요한을 통해서 뭘 말씀하시냐면 넌 소리다. 넌 소리야. 이걸 잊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것을 위해서 저와 여러분을 부르셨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다는 거예요. 광야 같은 세상에서 소리로서, 소리로서 살고 소리로서의 역할을 감당하고 그 사명을 감당해야 되는데 어디에서 외칠까? 어디에서 소리가 되어야 할까? 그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잖아요. 그럼 우리가 오백십일 장 찬송 부른 것처럼 우리가 멀리 이방을 향해서 갈 수는 없잖아요. 모두가 다 아프리카를 향해서 가고, 야, 나는 소리니까 아프리카에 가서 외쳐야 되겠다. 나는 남미에 가서 외쳐야 되겠다. 나는 필리핀에 가서 외쳐야 되겠다. 뭐 그런 사명을 주실 수도 있지만 우리가 외쳐야 할 곳은 어디냐면 사도행전 일 장 팔 장에 우리 일 장 팔 절에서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우리 잘 알고 있잖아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말씀하셨어요. 근데 이 증인이 되는 삶이 어디에서부터 시작되냐면 예루살렘에서부터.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 떠나지 말라는 것은 뭐냐면 예루살렘을 포기하지 말라는 거예요. 너희들을 핍박하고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혔다 할지라도 너희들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예루살렘을 포기하지 말라. 예루살렘이 어디겠어요? 저와 여러분의 가정에, 나, 내가 제일 가까이 있는 사람들, 예루살렘에서부터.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어디에서 이 소리로서 역할을 감당해야 되는, 먼저는 가정에서. 하나님께서 그래서 저와 여러분을 여러분의 가정에서 남편에게, 아니면 아내에게, 아니면 자녀들에게, 아니면 가까운 친척들에게 이 소리로서 역할을 감당하도록 선교사로 그 가정에 보내셨다는 것을 우리가 인식해야 돼요. 예루살렘에서부터. 근데 그것이 안 되고 나 예루살렘 안 되니까 유대부터 가야겠다. 사마리아부터 가야 되겠다. 땅끝 끝으로 먼저 가야 되겠다. 이게 참 우리에게 고민거리예요. 특별히 목회자들 가운데, 선교사님들 가운데 장인어른이, 장모님이, 아니면 심지어 부모님이 예수님을 안 믿는 목회자들도 많이 있어요.
얼마나 고민이 되고 얼마나 기도했겠어요. 여러분, 성도들에게 여러분 부모님 전도해야 됩니다. 여러분 자녀들 예수 믿게 해야 됩니다. 설교를 하는데 본인의 부모님이 예수님을 안 믿는데 그 얼마나 마음에 부담이 되겠어요. 하지만 그런 경우에도 떠나지 말라는 거예요. 포기하지 말아야 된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이 소리가 어디에서 전파되어야 되냐면 여러분의 가정에서, 여러분의 집 안에서 이 복음화가 이루어져야 된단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남편, 아내 아니면 시부모님, 뭐 친정 부모 누구든지 간에 우리 자녀들이든지 간에 예수 그리스도를 안 믿는 사람이 있다면 여러분 그것을 결코 포기해서는 안 되고 그 일을 위해서 기도하며 소리로서의 역할을 감당해야 돼요. 다른 것, 하나님 내가 다른 동네 가서 다섯 명의 자녀들, 내 자녀들 안 되니까 다섯 명의 자녀들 전도할게요. 내 남편 도저히 전도가 안 되니까 다른 사람들, 남자들 다섯 명 전도할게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됐다. 내 남편 대신에 전도했으니까 됐다. 그러실까? 우리의 사역지는 우리가 사명을 감당해야 할 자리는 먼저는 예루살렘이거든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 그런데 우리 가족들이 다 예수님을 믿으면 그 다음에 어디냐면 유대예요. 더, 좀 더 멀리 우리의 이웃들까지 우리가 소리로서 역할을 감당해야 된단 말이죠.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나랑, 나랑 나하고 가장 가까운 사람, 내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이 정말 내가 그를 사랑한다면 천국 가는 일에 주저함이 있어서는 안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그 가족들을 위해서 꼭 기도하고 그들에게 믿음을 주는 일을, 그들에게 예수님 믿게 하는 일을 결코 중단하거나 포기해서는 안 된다. 그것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사역지이고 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사명이심을 여러분 인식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난 누구일까? 난 도대체 누구로 살아야 하며 나는 어떻게 살았을까? 그 질문에 오늘 사도 요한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넌 소리다. 내가 너를 불렀다. 내가 너를 소리로 사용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소리임을 인식하시고 소리로서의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